왜 이래?
아오지.
화면 있나요?
음?
아, 있구나.
따라가기 있는데 좋네요. 예.
뭐 먹어?
아시죠?
<laughs> 복숭아 먹어, 복숭아.
계시는지 물어본 거 같아요.
저 빨리 먹어요, 없애야 돼. 가봅시다.
고독이냐 에어포스냐. 고독 아니면 에어포스?
고독 갈까요, 고독? 고독으로 갈까요?
고독 아니면 에어포스. 상관없을 듯?
아, 여기 차, 고차 빼가지고 갑시다.
네, 확인. 겹치는 거 보이고요.
예, 한팀 가는 애 있는 것 같아요.
한 팀 박네요.
차, 이거 싸움 있다.
네, 첫 싸움 있음. 전 조금만 더 앞에 가서 볼게요.
나보다 빠른 애 없지? 나와봐, 있으면.
아, 땡기는 애 하나 있어.
나는 네, 그냥 땡기는 애 하나 있어. 하나, 둘, 둘 땡겨요. 저쪽에 둘 데리고. 이거 3번님이랑 여기 쇼 봐야 되나?
여기 차 먹으러 들어갔다. 앞에서,
이거 3번님 저랑 여기 쇼부 한번 보죠.
여기 내렸는데, 이거? 여기? 이놈아. 바보야.
메딕 있음. 메딕 있어요.
<laughs> 이 바보 같은, 야, 총 줘봐, 이씨.
와,
총 줘봐, 저. 야, 그 총을 뺏어가면 어떡해, 이씨.
<laughs> 줬어요.
야, 이 양심이 없네. 야, 탄은 어디 갔냐? <laughs> 다 쓰레가.
형님, 나, 형님, 저, 아, 탄 있다. <laughs>
아니, 이 사람 양심이 없네. <laughs>
집 끝에 그대로. 지금 저 째고 있거든요?
나이스.
거기 보면 안 되지, 친구야.
친구 데리고 와 빨리. 얘 삼가방이었네. 아, <laughs>
<laughs> 사람이, 그, 역시, 지가 그냥 그걸, 지는 총 하나 들고 있으면서 나 빈 털털인데 그걸 홀라당 들고 가버리네.
이렇게 형님 방심하시면 안 된다니까요.
<laughs>
형님. 순식간에 없어져요 형님. 온다 또 온다.
아, 와봐, 와봐. 안 싸우냐?
구독 들어갑니다. 구독 들어갔고요, 그대로.
바꿔야지. 여기 눌러줄까요? 여기로? 여기. 여기 세웁니다. 여기.
확인. 창고 세웠구나. 잡을 거예요?
우리는 저희 할거 하죠.
뭘 해도 상관없어.
냅둘 거면은 냅두고 그냥 들어가도 상관은 없을 듯.
아, 이거 다 5탄 총만 나오네. 5탄만 나오네. 자,
어.
왼쪽 파밍 됐으면 아예 넘어가서 터미널 쪽이나 가서 털어버릴까, 이쪽에?
네.
그죠?
그래도 시장 쪽이야, 확인.
예. 이렇게 시장 쪽으로 가서.
에, 확인. 시장 확인. 갑시다. 아, 일단 데킥 하나 남고요. 필요하신 분 있나?
일단 갈게요.
확인. 네, 저기 잘린 다리랑 가실 수 있나?
예.
잘린 다리 뭐, 잘린 다리 뭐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수는 있는데 갈 수는 있는데 가능할라나 모르겠다.
가요?
안 되면 차 버려야지.
아, 버리고 갑시다. 아,
왼쪽으로 뛰었으면 됐을 것 같았는데 까비.
예. 차 왼쪽으로 갔어요.
나, 아,
아, 아니, 원래 차 버리고 해요. 발진행 하려고 그런 거예요. 애들한테 들키기 싫어가지고.
아, 차 6이 확인.
발진행이 안 들, 예.
차 6이 확인.
예.
오른쪽에 다시 한 대 있네요.
다시 하나 태워드릴게요.
쟤는 하나 있네요.
아, 오케이, 하긴. 띠리띠리띠리띠리띠리.
앞에도 있네. 요 앞에도 있네요. 삼거리. 앞 삼거리도 있네요.
뭐, 조금만 넘어가면은 뭐, 애들 있을 거니까. <clears throat>
하고 지금 여기 하나 떨어졌거든요, 한 팀.
차 사운드, 차 사운드. 우리 앞쪽으로.
아, 됐다, 이거. 도망가자.
그쪽으로 가요. 하나 더.
이걸 치고 가네. 이걸 쳐놓고 가네? 세웠겠다.
세웠을 것 같아. 운전대 쪽. 집 쪽으로 붙어가지고. 살릴 수 있다, 이거.
살릴 거면은 먹고 튀어야 될 수도 있을 것 같게 없을 것 같은.
먹고, 그 앞에 차 있으니까 그거 타고 쪄도 되겠는데? 내가 일단 여기서 한번 봐볼게. 애들 세웠나, 안 세웠나? 보고 있을게.
먹었어요, 칩.
얘도 그냥 갔는갑다. 왜 안 붙었지, 이거를?
응, 그냥 간 듯? 그냥 간 것 같은데?
어디 가려고 저 열심히 저렇게 갔지? 영천 쪽으로 넘어가려고 그랬나?
여 라인은 먹으러 가는 듯 그냥 여기 2번 라인 쪽. 아까 떨어졌거든요, 애들 어차피 거기 둘.
사운드.
살릴 때가 터미널 살렸고.
아, 쟤네 살리러 갔나 보네. 터미널 달린.
터미널 쪽에 애들 있네.
무슨 제일 가까운 데가 여기밖에 없나?
저 주세요. 제가 살려볼게요.
여기 좀 위험하긴 하다. 3번 여기 위쪽에 특히 계열지 능선이라.
네, 개알제라서 이거 좀 빡시겠네.
응, 응. 근데 그나마 가까운 데가 저기밖에 없긴 함.
상호도 달려 있어요.
호출 달려있는 거 확인했고.
아, 총 바꿔야겠다. 그냥 밑에 들어.
열려있는 건 안 보이는데.
방울줄 내렸는데.
아, 전설괴물이 반에 블루칩 무선송신기 모아놨다. 연막탄, 무료전, 연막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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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섬광탄, 섬광탄 빼고 연막탄 하나 더 먹어야 돼.
방울줄 영천 쪽으로 내린 것 같아.